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단어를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단어를 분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단어는 이루려는 형태소 중에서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을 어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근에 붙어서 뜻을 나타내는 부분을 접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단어 파트에서는 꼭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어근과 접사예요. 어근이 뭐고 접사가 뭐라고요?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이고 주변의 뜻을 제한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이쪽으로 와서 보면 어근은 단어를 분석할 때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중심이 되는 부분이라고 되어 있어요. 덮개의 덮, 또 덮버섯의 버선과 같이 메인이 되는 단어를 얘기를 한다 그랬어요. 반면에 접사는요, 단독으로 쓰이지 않고 다른 어근 뒤에 붙어서 새로운 단어를 구성하는 부분입니다. 새로운 단어를 구성하는 한 부분이에요. 어근의 앞에 붙는 접두사가 있고요. 어근의 뒤에 붙는 접미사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어근이랑 접사는 단일어, 하나의 실질 형태소로만 이루어진 단어가 나타나게 되고요. 단일어. 그 다음에 복합어라고 해서 둘 이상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단어들이 나타나는데, 복합어 가운데는 두 개 이상의 어근이 결합된 합성어랑 어근이랑 접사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파생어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밑에 있는 단어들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책가방, 멋쟁이, 새까맣다, 달리기, 다리인데요. 이 아이들 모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죠? 일단 복합어니까 나누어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책가방은 나누었을 때 책이랑 가방, 멋쟁이는 멋이랑 쟁이, 새까맣다는 새랑 까맣다, 달리다, 기, 다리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하나의 실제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단일어예요. 이 말인 거죠. 하나의 실제 형태소 단일어예요. 이 말이죠. 단일어. 예, 이렇게 하면요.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건 나누어지지 않는 다리예요. 이런 아이들을 단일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형태소 중 하나 또는 그 이상이 의존적인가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의존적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근이 아니라 어근이랑 접사의 결합인 거죠. 그럼 얘는 파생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멋이라는 단어에 쟁이라는 접사가 붙은 케이스, 그 다음에 까맣다라는 단어에 더 심하다라는 뜻을 가진 새, 까맣다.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달리다라는 아이를 명사형으로 만들어주는 명사파생접사 기가 붙은 아이예요. 반면에 모두 다 각각의 자기 자리를 지키나요? 다 어근이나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합성어인 책가방이 되겠죠. 여기는 파생어고요. 여기는 합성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어 분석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바로 이 마지막에 나와 있죠. 단어의 형성 방법에 따라 단어를 분류하면 어떻게 단어가 분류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자, 일단 하나의 실질 형태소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정리했어요. 하나의 실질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으면 단일어이고 단어를 구성할 때 단어의 형태소가 하나 이상이 의존적이면 파생어, 각각이 자립성을 가지고 있으면 합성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근이랑 접사의 개념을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아까 앞에 이런 거 나왔었어요. 어근이라는 건 실질적인 부분을 얘기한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나중에 형태소를 분석해서 실질 형태소, 실질 형태소들은 모두 다 어근이라는 게 되겠죠. 동사의 어간도 어근에 들어가게 됩니다. 옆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파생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끊었다 갈게요.